할렐루야. 드디어 2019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조금 어색하신가요? <laughs> 우리 그 한국 사람들은 새해가 되면 새해를 시작하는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설날이라고 해서 우리 한민족에게는 가장 큰 명절이고 또 이 명절에 가족들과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나눔의 역사와 전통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세시풍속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민 생활을 하면서 우리 본국의 그런 문화와 전통들은 많이 잊혀지고 또 그것을 지키기가 어려운 또 그런 생활을 하기가 어렵지만 또 우리 삶 속에서 그러한 것들이 우리의 삶을 더욱더 윤택하게 하는 그러한 것들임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 연세 많으신 분들은 한국에서 사실 때의 그런 기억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도 어렸을 때에 그 새해가 되면 항상 떠오르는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새해 첫날 그 먹는 음식이 있죠. 오늘 아침에 떡국들 드시고 오셨나요? 일어나서 교회 준비하고 나오시기 바쁘셨죠? 제가 어렸을 때에 새해가 되면 항상 그 떡국을 먹는데 그 어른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떡국을 먹어야 한 살 더 먹는 거다. 그러면 떡국을 여러 그릇 먹으면 나이를 더 먹나요? 아, 그렇대요. 그래서 어렸을 때 새해가 되면 떡국을 많이 먹고 또 세배를 다니면서 또 거기서 또 떡국을 먹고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동네 집집마다 다 다니면서 세배를 하고 세뱃돈도 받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고 나면 친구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하죠. 나는 오늘 떡국 세 그릇을 먹었어. 오늘 이제 3살 더 먹었어. <laughs> 내가 너보다 나이가 이제 한 살 더 많아, 2살 더 많아. 어렸을 때 그런 기억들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 학생 청년들에게는 굉장히 생소한 그런 이야기죠. 또 새해가 되면 연하장을 그 어른들이나 또 존경하는 분들에게 보내기도 합니다. 저도 어제부터 오늘 연하장을 많이 받고 또 보내기도 했습니다. 옛날에는 카드를 봉투에다 넣어서 우편으로 보냈지만 요즘은 카톡을 통해서 연하장을 주고받습니다. 전 세계 어디든지 금방금방 보낼 수가 있어요.
또 새해가 되면 많은 덕담들을 나누게 됩니다. 올 한 해 축복해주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어른들로부터 받습니다. 시골에서는 가장 그 연세 많으신 그 어르신 댁에 가면 그 창호지를 이렇게 펴놓고 붓글씨로 그 덕담을 이렇게 써서 주시기도 하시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2019년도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충현교회 공동체와 그리고 또 우리 학생 청년들 새해에는 하나님 안에서 계획한 모든 일들 다 이루시고 그리고 또 한 해를 마칠 때에 기쁨으로 마칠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우리가 그 복이라는 이야기를 하면 지난 주일 예배에서도 이야기했던 것과 같이 기복신앙 때문에 복을 이야기하면 뭔가 좀 그 잘못된 것 같고 복을 이야기를 하면 뭔가 좀 속물 같은 그런 생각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땅의 모든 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때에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중국 사람들은 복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한자 중에 어느 집에 가든지 그 복이라고 하는 글자를 다 써서 붙여놓습니다. 새해가 되면, 연말 그리고 새해가 되면 집집마다 대문 앞에 진짜 대문짝만한 큰 글씨로 복자를 붙여놔요. 그런데 제가 중국에서 살 때 보니까 집집마다 그 복자를 거꾸로 붙여놔요. 그래서 참 신기해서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왜 저 글자를 거꾸로 붙여놓냐? 그랬더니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복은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하늘로부터 오는 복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 그 복자를 거꾸로 붙여놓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 속에, 생각 속에 이 땅에서 우리가 받아 누리는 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다. 그 사람들에게 신앙이 들어가면 그 실체가 무엇인지를 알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 그것을 우리는 이 땅에서 받아 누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해에 우리 충현교회와 그리고 충현교회 성도님들이 받아 누리실 복, 그 복은 비전 있는 교회 그리고 비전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비전은 제가 인터넷에서 그 사전을 이렇게 검색해 보니까 비전 하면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내다 보이는 장래의 상황, 그리고 지향하는 목표, 가치관 또는 이념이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 국어 사전의 의미를 보면 지금 당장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곧 또는 앞으로 우리가 갖게 될 것, 우리가 이루게 될 것, 우리의 목표, 우리가 원하는 그런 삶의 방향, 그리고 이것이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 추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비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동체나 또는 개인의 삶에 있어서 그런 비전이 없다고 한다면 하루하루가 동일하고 변화가 없는 그러한 삶과 또한 그러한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작은 어떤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는 것보다 지금 가지고 있지 않지만 그것을 소망하는 비전이 있는 사람, 그러한 비전이 있는 공동체는 무엇인가 활력이 넘쳐나고 그리고 그러한 목표가 있기 때문에 항상 기쁨과 그리고 행복이 넘쳐나는 그러한 개인과 공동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2000년대에 일본에서 일본을 아주 떠들썩하게 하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일본의 고고학자 후지무라 시니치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일본 열도를 아주 들썩이게 했어요. 1980년대부터 한 20년 동안을 이 사람이 발굴하는 그러한 고고학 유물들이 일본 사람들을 아주 기쁘게 하고 또 일본 사람들을 행복하게 했습니다. 그 이전에는 일본에서 구석기 시대의 유물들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그 유적지를 다니면서 발굴 작업을 할 때마다 구석기 유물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고대 역사가 예수님 오시기 4만 년 이전에는 역사가 없었는데 그게 점점 점점 길어지기 시작합니다.
서기전 10만 년, 20만 년, 60만 년, 70만 년. 일본 사람들이 아주 자부심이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교과서에도 실리게 되고 역사 교과서에 실리게 되고 그리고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됩니다. 고고학 그 학회의 부이사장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지역사회와 그리고 정치하는 사람들 이런 데 굉장히 아주 그 유명한 인사가 됩니다. 아마 오늘 베트남의 그 한국인인 박항서 감독과 같은 그 정도의 인기를 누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다 가짜였던 것이 드러나게 됐습니다. 어느 신문사에서 이 사람이 그런 발굴하는 것이 너무 신기해서 추적을 했습니다. 그런데 발굴 작업을 하기 전에 그 장소에 가서 무엇인가를 땅속에 묻는 것을 발견을 합니다. 그리고 계속 쫓아다녀 보니까 발굴을 할 때마다 미리 가짜로 만든 그 유물을 그 자리에 갖다 놓고 그 다음에 발굴을 하면서 그것을 세상에 드러냅니다. 그것이 기사화되면서 일본 사람들은 그 이전까지 가지고 있던 그 기쁨, 그 열광, 그것이 다 가라앉게 됩니다. 이러한 일이 벌어졌던 이유는 사기꾼이었던 그 고고학자, 그리고 국가기관, 교육기관, 역사학계, 이 모든 곳에서 자기들이 바라는 것, 자기들이 원하는 것, 그것을 이 사람이 보여주기 때문에 서로가 열광하면서 하나가 됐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이 거짓으로 드러나 버렸습니다. 이러한 일이 일어났던 그 이면에는 바로 그 80년대 이전에 한국에서 구석기 유물이 굉장히 많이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일본 사람들은 우리의 식민지였던 한국은 그 구석기 유물들이 나오면서 고대 역사가 그렇게 깊은데 우리는 말로는 우리가 그 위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왜 그러한 증거들이 없냐, 그런 갈급한 마음을 터치해 주었던 것이 이 고고학자였던 것이었습니다. 잘못된 비전, 잘못된 소망은 거짓을 낳게 되고 또 그 거짓의 끝은 화려한 것이 아니라 추악한 타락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낱 돌멩이 하나가, 땅속에서 묻혀있던 돌멩이 하나가 밖으로 드러나면서 일어났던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그러한 돌멩이 하나가 아닌 보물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땅속에 감추였던 보화, 그것이 어떠한 일들을 일어나게 하는가, 그것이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농부가 밭에 나가서 밭을 갑니다. 그런데 밭을 갈다가 그 밭에서 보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농부가 그 다음 하는 행동들을 보면 이 농부는 이 밭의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소작농이었거나 또는 이 밭을 알길라 받아서 농사짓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땅이 아닌 그 밭에서 농사짓기 위해서 밭을 갈았는데 그곳에서 보물이 발견이 됐습니다. 이 보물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나라마다 사회마다 각자 기준이 다를 것입니다. 어떤 곳에서는 발견한 사람이 자기의 소유권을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곳에서는 그 땅 주인이 소유권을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곳에서는 나라가 그 소유권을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하시면서 내용을 보면 아마 이곳에서는, 팔레스틴에서는 그 땅의 주인이 그곳에서 나오는 모든 것의 주인인 것 같습니다. 제가 중국에서 북한 선교를 하고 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을 만났는데 그 중에 북한에서 살다가 전쟁이 나서 한국으로 그 남쪽으로 피난한 그런 사람들이 종종 저를 찾아왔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북한 선교를 위해서 북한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갈급하는 그런 마음으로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전혀 그것과 상관없이 오는 사람들이 종종 있었어요. 그리고 와서 이야기를 하면서 종이를 이렇게 꺼내놓습니다. 그 종이에 보면 지도가 그려져 있어요. 손으로 그려진 지도. 그리고 이야기를 합니다. 선교사님, 제가 또는 저희 아버지가 과거에 북한에서 살았습니다. 북한의 용천, 선천 이런 곳에서 살던 분들인데 전쟁이 나면서 피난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피난을 하기 때문에 자기의 재산들을 처분할 수가 없었대요. 뭐 땅이나 집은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급하게 뭐 옷가지나 그 식량이나 이런 것만 간단하게 싸가지고 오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이 많이 있었대요. 어떤 분들은 뭐 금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남쪽의 남한보다 북한이 굉장히 더 잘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재산, 많은 돈, 그리고 많은 금은, 보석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전쟁 중에 그것을 가지고 피난을 할 수가 없었답니다. 그래서 밤중에 갑자기 피난하기 전에 뭐 뒤뜰을 파고 또는 어떤 지역을 그 구덩이를 파고 그곳에다 돈과 금을 묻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난을 왔어요. 몇십 년이 지났습니다. 내일이면 그곳으로 갈 줄 알았는데 뭐 1, 2년 후에면 가서 그것을 찾을 줄 알았는데 60년, 70년이 지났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곳을 가보지 못하고 돌아가신 분들도 있어요. 그것을 지도를 그려서 자식에게 물려주었답니다. 통일이 되면 꼭 가서 이것을 찾아라. 언제 통일이 될지 모르잖아요. 이분들이 지도를 가지고 찾아옵니다. 선교사님, 북한에 갈 수 있습니까? 또는 누구를 보낼 수 있습니까? 제가 그 소식을 듣고 왔는데 이것 좀 찾아주세요. 그 지도를 보면 뭐 마을이 그려져 있고 집이 그려져 있고 뭐 나무가 그려져 있고 여기에서 어떤 방향으로 뭐 몇 미터를 가고 거기서 또 어떤 방향으로 가서 어디를 파보면 보물이 묻혀 있답니다. <laughs> 이것 좀 찾아주세요. 이것을 찾으면 뭐 그 중에 몇 퍼센트는 선교비로 드리겠습니다. 이런 제안을 합니다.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의 짧은 역사에도 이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던 그 팔레스틴 지역 이스라엘은 옛날부터 지금까지도 많은 전쟁이 있었던 곳입니다. 자신이 살던 곳에 계속 살 수 있다라고 하는 보장이 없는 곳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셨던 땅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될 때마다 항상 전쟁이 있었던 땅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전쟁이 있을 때처럼 아마 그곳에 있는 사람들도 그러한 일들을 하지 않았을까. 땅속에 묻혀진 보화는 그냥 그 지하 자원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사람에게 가치가 있는 돈이나 금이나 보석 같은 그런 것들을 묻어놓은 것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은, 지금 땅 주인은 그 속에 그것이 묻혀 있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농부가 밭을 갈다가 그 보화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농부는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다시 숨겨놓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서 자신이 팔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버립니다. 그래서 돈을 만들었겠죠. 그리고 땅 주인을 찾아가서 그 밭을 사게 됩니다. 이 농부가 산 것은 무엇일까요? 밭을 샀나요? 밭을 샀죠. 그런데 이 농부가 진짜 사고 싶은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 밭에 숨겨져 있던 보화였습니다. 보물이었습니다. 농부가 했던 그 행동에 옳고 그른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러한 교훈이 있었습니다. 본문은 천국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 중에 한 가지입니다. 특별히 마태복음에는 천국에 대한 비유를 예수님이 여러 가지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땅에 따라서 다른 그것이 천국과 같다. 좋은 땅은 천국과 같다. 이렇게 비유를 하십니다. 그리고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씨앗 하나가 떨어져서 60배, 100배 그렇게 많은 열매를 거두는 것, 그것이 천국이다. 이렇게 비유를 하십니다. 누룩의 비유를 통해서 누룩 하나가 반죽 안에 들어가면 그 모든 것에 다 번지는 것과 같은 것, 그것이 바로 천국이다. 그리고 진주의 비유, 그물의 비유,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서 천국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오늘 본문에는 감추어진 보화, 이것이 바로 천국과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지금 당장 이 죄악된 세상에서 우리에게 바로 이것이 천국이다라고 눈에 보여줄 수 없지만 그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하는 사람에게는 그 보화가 지금 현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확인할 수 있는, 소유할 수 있는 것과 같이 천국은 이 땅에 감추어져 있고 그것을 발견하고 찾는 사람에게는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천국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보면 다루지 않고 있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농부는 밭을 갈다가 그 보물을 발견했고 또 그것을 갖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자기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국을 잃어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원래 그 땅 주인이었던 사람, 원래 그 땅 주인은 그 땅에 묻혀져 있던 보물의 원래 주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보물을 그 사람은 갖지 못했습니다. 왜요? 그 땅에 보물이 숨겨 있는 것을 알지 못하고 팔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천국을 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천국을 잃어버리는 사람도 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충현교회 공동체는 새롭게 시작되는 2019년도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볼 때에, 밖에서 볼 때에 충현교회는 작은 교회고 초라한 것 같고, 그리고 여러 가지 시험과 그리고 갈등이 있었고 아픔이 있었던 교회, 그렇게 볼 수 있지만 이제 충현교회를 바라보면 아, 저 충현교회는 무엇인가 있는 교회, 가능성이 있는 교회, 보물이 숨겨져 있는 교회, 그것을 찾아가고 있는 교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가고 있는 교회. 그래서 이 공동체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이 함께 이 공동체에 속해지고 싶은 교회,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충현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세상에 나가서 일할 때에 보여지는 그 모습 속에 그것보다 더 큰 비전이 있는 사람, 희망이 있는 사람, 가능성이 있는 사람, 저 사람 곁에 있으면 나도 무엇인가 함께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은 그러한 활력이 넘치는 우리 충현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충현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2019년도 새해를 저희들에게 열어주시고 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면서 새해에 새 희망을 갖습니다. 새 소망을 갖습니다. 이 소망이 올 한 해 동안 이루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과 동행하심으로 함께하심으로 이 모든 소망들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충현교회는 숨겨진 보화와 같은 천국의 소망이 있는 교회, 천국을 함께 누리고 나누는 교회, 그래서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 공동체에 들어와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하는 교회, 그러한 교회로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성도님들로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